그리고 진짜 엄청 맛있었던 게 이제 그 돈키호테. 뭐, 아, 돈키호테가 아니라 뭐지 그거? 징기스, 아, <laughs> 징기스칸. <laughs> 징기스칸인데, 징기스칸인데 돈키호테라고 해버렸네? 제가 일본, 일본 썰은 안 풀었던 것 같은데 가끔 풀었죠, 일본은. 일본을 제가 두 번 갔습니다. 오사카 한 번 가고, 오사카는 신입사원 휴가 받고 나서 연수 끝나고 오사카는 놀러 갔었고요. 두 번째 간 일본은 홋카이도로 출장을 갔었는데 그때 눈이 엄청 많이 왔을 때였어, 홋카이도가. 그래서 강원도만큼 폭설이 엄청 오는 데거든요. 애초에 거기는 온천이랑 설경으로 유명하잖아요, 홋카이도는. 딱 겨울에 갔었어. 그래서 눈이 엄청 오고 막 차 엄청 막 눈 때문에 홋카이도가 엄청 넓은데 운전 내가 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 차 이동하는데 엄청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삿포로가 홋카이도에 있어요. 정확히는 제가 갔던 곳은 삿포로 옆에 있는 그 아사히카와라는 곳이었어요. 거기를 갔어요, 저는. 북해도, 북해도로 유명하고 일본에서 가장 위에 위치한 섬이자 엄청 커요. 어. 홋카이도의 면적이 대한민국 전체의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 그 정도로 엄청 커요, 진짜. 지도 보면은 이렇게 있죠. 혹, 이게, 이게, 이게 홋카이도입니다. 요거, 요거. 그, 저기, 짱구 엄마 헤어스타일이잖아. 홋카이도. 이게 홋카이도인데 남한 면적이랑 비슷해요, 지금 크기가. 그래서 제가 아사히카, 아사히카와라는, 여기 어디야? 엄밀히 말하면 삿포로 옆, 옆도 아니었어. 어, 여기, 여기. 엄청 멀다. <laughs> 거의 지금 보니까 서울에서 철원까지 되는 거리네요. 옆이 아니네요. 게 먹으러 가고 뭐 온천 스키 타는 거기에요. 온천으로 유명해 되게. 위도상으로 블라디보스톡이랑 거의 비슷한 위도다. 그리고 보통은 관광하시는 분들은 삿포로로 많이 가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출장으로 간 거라서 삿포로에서 놀고 싶었는데 그보다 훨씬 먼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일을 했습니다. 비행기 공항이 어디였는지 기억이 안 난다. 공항이 엄청 멀었어. 아사히카와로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한참 멀리 있는 공항에서 내린 다음에 거기서 한 두 시간 차를 타고 갔었어요. 공항 이름이 기억이 안 나. 홋카이도 공항. 어, 신치토세. 어, 여기, 여기서 내렸어. 신치토세. 삿포로 근처에 있네. 여기서 내렸어요. 여기, 이 뭐, 여기, 여기 근처에서 내려가지고 여기까지 가는데 두세 시간 걸렸어요. 심지어 눈까지 와, 오, 뭐 오다 말다 했어, 눈, 눈이. 그래서 여긴 되게 고즈넉해요, 아사히카와는. 삿포로는 확실히 좀 대도시 느낌이 많이 나고, 뭐 저, 저 그냥 지나가다 본 거지만, 어, 겨울에 갔어요.
여기는 약간 고즈넉해가지고 뭐 기념관 있고 뭐 있을 건 다 있긴 한데 리조트도 있고 있긴 한데 엔에이치케이 방송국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뭔가 오사카 갔을 때 그 느낌은 아니었어. 약간 시내? 발전된 시내 느낌? 강원도나 충청도 이런 데 있잖아요. 강원도로 비교하면은 특히, 아, 특히 강원도가 조금 더 느낌 비슷하다. 왜냐면은 전 철원에서 군생활했을 때 그때 이제 시가지랑 시내 이런 데가 다 구분이 돼 있었는데 아사히카와도 약간 그런 느낌이 들긴 했어. 시내랑 뭐 관광지랑 다 구분이 돼 있어서 돈키호테도 있고 여기가 뭐 기차 다니는 역 근처면은 조금 더 쇼핑몰이랑 이런 게 많았고 제이알 같은 것도 있고 여기서 머물렀고 이 근처에 막 눈의 궁전 이런 거 있어요. 홋카이도가 눈 관광지로 유명해가지고 눈의 궁전인가 뭐 있어. 뭐지? 홋카이도 눈 박물관이라고 해야 되나? 눈의 미술관. 아, 여기 아사히카와 눈의, 눈의 미술관 여기 갔었거든요. 어, 여기 되게 궁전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무슨 진짜 서양 궁전처럼 돼 있어. 이렇게 <laughs> 들어가면 박물관이 전시관 있고, 어, 이런, 이런 거 절경 같은 거요. 설경 같은 거 보게. 어, 육각형 모양의 계단 이런 거 있고요. 눈의 결정 그 있잖아. 육각형으로 돼 있는 거. 되게 예뻐요 여기가. 강당 같은 것도 있고 뭐 엘사 드레스 같은 거 있어. 그래서 어린애들 놀러 오면은 이런 드레스 한번 입, 입게 해줘요. 공주님 체형. 어. <laughs> 이거 이런 거 있어. 어, 이런 거 드레스. 이런 거 입게 해줘요. 관광객들. 어른도 있어요. 어른도 입을 수 있게. 근데 보통은 이제 아이, 어, 여자아이들, 아이들이 되게 좋아한다. 이런 거. 레스토랑도 있는데 꽤 비쌉니다. 이것도. 어. 스테이크 먹었었는데 아 비쌌어. 아 정확히 여기 앉았는데 나. 어, 여기 앉아. <laughs> 여기 앉아서 먹었었는데. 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안 비싸네? 엔저잖아 심지어. 천엔, 천이백 엔인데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천오백 원, 천삼백 원 되겠, 아니 저기 뭐야. 만 삼천 원 정도 되겠네요. 한 끼가. 요즘 국밥이 만 원인데 생각해보니까 안 비싸네. 음, 뭐 이런 게 있다고 하고요. 눈의 미술관 꽤 예쁩니다. 근데 뭐 혼자, 그러니까 뭐 예술에 대해서 조예가 깊거나 데이트하러 가지 않는 이상 사실 남자가 가기에는 조금 그렇긴 해. 남자 입장에서는 볼 게 막 많진 않아. 가족 단위로 오거나 데이트로 오거나 아니면 혼자 가더라도 나는 좀 이런 미술관이나 이런 거 감상하는 거 좋아한다. 그런 사람들이 가면은 좀 재밌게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재미가 없을 수 있다. 그리고 또 갔던 데가 이름이 생각 안 나네. 토미타 뭐였는데? 어, 토미타 농장. 어, 팜토미타 맞아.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진짜 예뻐요. 근데 저는 겨울에 가서 이런 그림은 못 봤는데 이렇게 꽃밭이 있거든요. 원래는 이렇게 뭐 라벤더라든지 이런 꽃들이 많아. 그래서 되게 형형색색의 꽃밭이 되게 많은 농장인데 제가 간- 갔을 땐 겨울이라서 다 눈으로 덮여 있었어요, 이게. 근데 그것도 되게 예뻤어, 설경도. 라벤더 시즌이 아니라서 제가 갔을 때는 이런 그림 못 봤는데 물론 이 저기가 있습니다. 비닐하우스 같은 미-, 그 뭐라, 식물원처럼 해놓은 데는 있긴 해요. 근데 거기서도 이런 느낌은 안 나고 원래는 농장으로 가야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제가 갔을, 어, 온실, 제가 말씀드린 온실 이렇게 있죠. 미술관도 또 있고요. 상점이 있어요. 상점이 있는데 이제 라벤더 상품이 엄청 많고 라벤더 아이스크림을 팔았어요. 그것도 또 별미입니다. 라벤더 아이스크림이. 소프트 아이스크림. 되게 예뻐요, 그냥. 딱히 막 별로 막 엄청 맛있다는 느낌은 아닌데 맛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냥 되게 예뻐요. 여기도 갔었고 그 다음 갔던 데는 이제 시내 가서 그 뭐 소금 라면인가? 가게는 뭐 기억은 안 나는데 뭐 이런 거 팔아. 이런 게 명물이야, 그 동네에. 그래서 소금 라면이라고 이렇게 라멘 어, 파는데 이것도 되게 맛있어요. 짭짤하게 맛있습니다. 짜진 않아. 짭짤하게 맛있어. 그리고 진짜 엄청 맛있었던 게 이제 그 돈키호테. 아, 돈, 뭐, 아, 돈키호테가 아니라 뭐지 그거? 징기스, 아, <laughs> 징기스칸. <laughs> 징기스칸인데, 징기스칸인데 돈키호테라고 해버렸네? 양고기를 징기스칸이라고 이렇게 해서 그, 그 모양 있잖아. 머리, 그 모자 모양. 아, 돈키호테 매점이고. 징기스칸이라고 이렇게 그 고기 굽는 저기가 있어요. 여긴, 여긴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긴 아닌 것 같은데. 뭐 맞나? 여긴가? 되게 좁았거든, 가게가? 가게 크기 자체가 작은 건 아니었는데, 이런 그 테이블이 엄청 많아서 그 옆에 있는 사람, 그 뒤에 있는 옆 테이블 사람이랑 등이 거의 마주 닿는, 닿을 정도로 좁았어. 그리고 이런 그 불, 고기 불 피우는 데다가 이제 고기 얹어서 먹는 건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모든 고기를 통틀어서 손꼽힐 정도로 맛있었어요. 어. 명륜진사갈비랑 비교하면 안 되지. 아우, 연기. 크, 이거, 이구어거든. 어. 양고기를 이렇게 하는데 양고기 뭐 잡내도 안 나고요. 아, 노릇노릇. 어. 이구오구오돈. 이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무조건 추천합니다. 홋카이도 가시는 분들 있으면은 무조건 드셔보세요. 징기스칸. 이거는 만족할 수밖에 없어. 양고기 느낌이 안 나. 이렇게 생맥주 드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술을 안 마셔서 술을 안 먹었는데 생맥주 이렇게 같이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이게 낭만이지. 어, <laughs> 이게, 이게 낭만이지, 이게. 어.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크, 진짜 맛있어요. 어, 여긴가? 나 여기는, 여기는 알아. 여기 제이알 그 역 있어. 여기, 여기 근처에 드러그스토어에서 그 제가 물, 물갈이 때문에 막 배탈 나고 그랬는데 그때 막 여기, 여기 있는 드러그스토어에서 약 사갔던 기억이 있어요. 어, 호텔 좋네. 좋은 데 묵으셨네. 어, 여기다. 어, 맞다. 아까, 아까 거기가 여기, 여긴데, 여기 맞아요. 여기, <laughs> 이 가게예요, 이 가게. 어, 맞아. 여기 주차장이고, 그리고. 아, 추억이다. 어, 맞네. 그럼 아까 그 가게가 내가 갔던 데가 맞고, 그 가게가 또 여기 가게야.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 배고파. 아, 너무 배고파 지금. 어, 이렇게 또 기다리, 웨이팅이 또 있어요. <laughs> 그리고 무슨, 어, 여기 문이 이렇게 돼 있는데, 아, 기억난다. 여기 맞아. 아, 진짜 옛날 생각 확 난다. 갑자기 이거 보니까. 어, 시내도 있고 근처에. 어, 숙소 좋다 여기. 홋카이도 징기스칸 최고의 맛집 아사히카와 다이코쿠야 기억하시고, 나도 언젠간 다시 갈 때 여기 또 찾아가야 되니까 지금 기억해 놓겠습니다. 다이, 다이코쿠야. 어, 광고 아니지만, 어, 광고 아니고요. 그냥 제가 직접 갔던 데라서 추천합니다. 사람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자리 얻기도 쉽지 않았고, 이분이 갔었을 때는 웨이팅이 없었네요. 근데 제가 갔을 때는 웨이팅 준내 많아가지고 겨우 앉았어 나는. 아사히카와 맛집 그 저기 있는데 라멘, 시오라멘. 어, 하코다테였나? 하코다테는 아닌데? 아사히카와 저긴데? 하코다테는 아예 다른 지역이잖아. 하코다테는 이쪽이라서 내가 아예 안 가서 모르겠다. 이쪽이었어. 아사히카와 소금라멘. 자판, 자판기가 있네요. 라멘 자판기. 일본에는 라멘 자판기가 많다고 하더라. 이런 라멘이 많아요. 시오라멘, 뭐 간장라면 이런 거. 음, 그런 게 많아요. 여기 같은데? 아오바 같은데? 여기 같은데? 내가 갔던 데가? 왜냐면 이런 저기가 있었거든. 김에 이런 거 있었거든. 문어 그림 같은 거? 여기 같은데? 아오바. 여기가, 여기 같은데? 어, 여기 맞는 거 같다. 내가 갔던 데가. 작았어. 되게 작고 한글도 있었고, 어. 그 무슨 뭐 아저씨들 와서 사인 방명록 적고 이랬거든. 여기 맞는 거 같아. 내 기억에. 완, 완봉. 아, 여기 맞아요. 여기 갔었어요. 막 사인 엄청 많았어. 장근석 님도 와- 왔다. 강호동 씨 왔었다. 막 이런 거 있었거든. 여기도 추천합니다. 여기, 마- 여기 라멘 맛있어요. 한국 유명인들 많이 왔다 가는 곳. 이 정도 갔던 것 같아요. 홋카이도는. 내가 뭐 이러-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니긴 했는데 기억나는 게 지금 몇 년 전이라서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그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그냥 그 아사히카와에. 그래서 약간 진짜 강원도 느낌 났어. 눈이 하도 많이 와가지고 도로 막 막히고 이러니까 자연경관이 또 저기란 말이죠. 모든 홋카이도 땅이 다 개발된 게 아니라서 약간 도로 주변은 다 자연경관인데 나무 막 우거져 있고 산 높게 있고 거기 근데 눈이 와서 막 쌓여있고 하니까 뭔가 강원도 느낌도 나긴 했어. 근데 어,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기 좀 애매한 게 눈이 하도 많이 와서 운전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운전할 사람 있는 거 아닌 이상 엔간하면은 아사히카와까지는 가는 거를 <laughs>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 그냥 삿포로에서 놀 것 같아. 내가 만약에 다시 가게 되더라도 홋카이도를 삿포로를 가지 아사히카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아. 차라리 삿포로를 가지. 여기서 놀아도 재밌잖아. 삿포로 맥주박물관이 있네요. 어, 신기한데? 이런 데가 있네? 오, 맥주의 역사를 알 수 있는 맥주사를 읽다. 오, 낭만 있는데? 어, 버추얼 투어가 가능하네요. 쓰리디로. 어, 직접 안 가도 돼. 이걸로 가도 돼. 어, 뭐야.
오! <laughs> 로드맵처럼 갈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은 삿포로 맥주박물관에 지금 와 계십니다. 와우. 브이알 세계처럼 뭐 안 되나? 오. 이거 직접 내가 뭐 그 더블유에이에스디로 갈 수 있어? 어, 갈 수 있네요. 지금 제가 그 키보드 더블유에이에스디로 가고 있습니다. 실내가 좀 춥다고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삿포로. 지금 겨울이라서 삿포로가 되게 추워요. 자, 아, 반갑습니다. 스미마생. 삿포로 안 가도 되겠다. 야, 여기 이걸로 가면 되는데. 여기 못 들어가나 보네. 해외여행 왜 가냐? <laughs> 시즌 쓰리. 야, 세상 많이 좋아졌어. 이렇게 가, 로드맵으로 가면 되는데. 파리도 그랬거든? 에펠탑도 구글맵으로 갈 수 있었잖아. 삿포로는 아예 박물관을 이렇게 투어를 시켜줍니다. 일본어로 써있고요. 그래서 좀 버퍼링 있어. 걸음을 좀 천천히 걸어야 돼. 천천히 이렇게. 어, 이게 그 양조장 저건가 봐. 맥주 탱크인가 봐. 아무도 없어 지금. 전세 냈어 우리가. 지금 방송 보시고 계시는 운붕이 여러분들이 지금 전세 내고 보고 있는 거예요. 움파는 오직 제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광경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직접 삿포로 가면은 바글바글 해가지고 사람, 어 뭐야, <laughs> 바글바글 해가지고, 어? 얼마나 힘들어. 야, 씨. 야, 탱크 아래도 볼 수 있어 이렇게. 어. 포복으로 볼 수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현, 산지 직송일 거 아니야 맥주 만들면은. 제 방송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특권이에요 특권. 유튜브 구독자 천삼백 명의 움파룸파 유튜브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만 지금 경험할 수 있는 거라고. 어, 이렇게 또 저기가 있고요. 미니어처가 있고요. 터졌는데 여기? 천장에 구멍이 났는데? 어, 습격당한 것 같은데요. 제가 뭐 술을 좋아하진 않아서 뭐 딱히 막 감흥이 엄청나진 않지만 그냥 이런 보는 거 자체로도 되게 분위기 있잖아. 흑맥주 같은 거 이렇게 또 보고, 어? 야, 로고 변천사가 있어요. 아, 그래서 그 저건 어딨어? 시음 같은 거 못하나? 어, <laughs> 포스터도 있어요 이렇게. 어. 그 맥주 광고는, 맥주 광고랑 소주 광고는 우리나라에서는 그 저기 뭐야 인기 많은 상품성 있는 연예인들만 할 수 있는 거거든. 일본의 수지 이런 느낌, 일본의 제니 이런 느낌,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뭐 크게 막 볼 건 없다. 차라리 그 맥주 공정 과정을 보여주는 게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뭐 곡물 저거네요. 그 맥주 공정 과정 보여주는 거 없습니까? 박물관 전투 주식회사는 뭐야? 전투를 했어? <laughs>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저기 뭐 없나? 지도 없나? 프리미엄 라운지 뭐가 있나 볼까요? 삼 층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 아까 거긴데요? 일 층으로 내려갈까요? 자, 내려가 볼까요? 삿포로. 야, 아, 여기는 술을 팝니다 이제. 어. 술을 파는 공간인 것 같은데요? 한번 음미해 주시길 바랍니다. 야, 이제 여기서 실제로 술을 마시는 거네요 이제 여기서. 그냥 광고 같은데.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해주십니다 술을. 여기 가면은, 어, 이렇게 술을 따라주세요. 산지직송 삿포로.
삿포로에서 만든 삿포로 술을 이렇게 직접 이렇게 해주십니다. 와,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렇게 마실 수 있습니다. 삿포로에 오시면은. 뭐, 그 외에는 뭐 딱히 막 없는 것 같아요, 뭐가. 이렇게, 어, 박물관까지 이렇게 삿포로 맥주 박물관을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 음. 근데 뭐 기계로 따르든 사람이 따르든 어차피 맥주의 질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마시지 않을까요? 이러나 저러나. 아, 그리고 제가 빼먹은 게 있네요. 아사히카와에서 그 저거 있어요. 동물원 있거든요. 거기도 갔었는데 아사히야마 동물원 여기. 어. 자연 생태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가 이걸 봤어요. 펭귄들. 어, 이 펭귄. 특정 시간대가 되면은 펭귄들이 산책을 나와. 그래서 길을 비켜줘야 돼. 관광객들이 길을 열어주면은 그 길 사이로 펭귄 떼가 이렇게 지나가요. 이게 또 커여운 이벤트입니다, 여기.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털 덜 벗겨진 애들이 있어. 어, 이런 애들 한두 마리 있어. <laughs> 또 이게 또 귀엽습니다. 이렇게 걸어가. 어, 어, 걸어가. 이렇게 관광객들이 이렇게 쭉 있죠. 도열, 도열하고 있으면은 그 동물원 저기 조련사님들 오셔가지고 길 터달라고 그래. 그럼 길 터놓으면은 그 길 따라서 이제 펭귄들 산책 나와요. 어, 커여워요. 이렇게 옆에서 사진 찍고. 이게 또 명물입니다. 이런 거. 이렇게 빨간 선 돼 있죠. 여기. 어, 여기, 여기 이렇게 길 터줘야 돼. 이렇게 빨간 선. 웅장하다. 어. 여기 키위, 키위 펭귄들 이런 애들 커여워. 한두 마리 있는 거. 어. 어, 이, 이거 있고, 어, 맞아. 이것도 있어. 원통 안에 물 차 있고 일 층, 이 층 사이로 이렇게 막 지나가 물개들이. 원숭이들도 많고. 온천을 안 가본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온천으로 유명한데 원숭이 온천 이런 데 가봤어야 되는데 원숭이들 온천하는 거. 얘네들 이렇게 막 털 골라주는 거. 근데 동물들이랑 온천 들어가면 사실 안 깔끔할 것 같긴 한데 얘네들은 맨날 목욕하는 애들이라 원숭이들 얘네들은 깨끗할 것 같아. 저 동물들이랑 같은 탕 안 쓰는데 저는 얘네들은 맨날 온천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여기 또 홋카이도 여행기 깔짝 또 풀었습니다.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은 삿포로 한번 가보고 싶어요. 아사히카와님이 갔다 왔으니까. 그리고 너무 멀어 아사히카와는. 교통이 불편해서. 삿포로는 바로 이제 내리면 공항에서 얼마 안 걸리니까. 내렸, 여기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기억이 안 나요. 야, 여기서도 삿포로 좀 거리 되긴 하네. 어. 한 시간은 걸리겠다 가는데. 여기 내려서 삿포로는 가까우니까 아사히카와는 너무 멀고 삿포로로 바로 가면 된다는 걸로. 나중에 도쿄를 가게 되면은 도쿄 썰도 풀 수 있는 날이 오겠죠.